가압류 취하 및 해제 증명원은 가압류가 취하되거나 해제되었음을 증명하는 공식 문서로 이를 적절하게 발급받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는 가압류 신청자가 가압류를 취하하기로 결정한 경우 즉시 법원에 취하 신청을 하고 법원이 이를 승인하면 해제 절차를 진행합니다. 이후 법원으로부터 가압류 해제 증명원을 발급받아 채무자 또는 이해관계인에게 제공하여 부동산 등기부, 차량 등록원부, 은행 계좌 등의 가압류 기록을 정리하는 데 사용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증명원이 필요한 경우 법원에 신청하여 정해진 양식에 따라 발급받아야 하며 신청서에는 사건 번호, 당사자 정보, 가압류 취하 또는 해제에 대한 법원 결정 내용을 명확히 기재해야 합니다. 변호사는 신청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절차적 오류를 방지하고 신속한 발급을 위해 법원과 원활한 소통을 유지해야 합니다.